키 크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요.
네.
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잘 모르고 있었던 태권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방과 후 뛰어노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요즘 아이들. 때문에 성장기 발육에도 당연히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데
진짜 아들이 키가 안 크는 게 걱정이 되더라고요.
많이 크고 싶어요.
저는 노력해서 182cm까지 꼭 크겠습니다.
여기 학부모와 아이들의 희망을 이룰 수 있는 운동이 있다. 바로 국민 스포츠 태권도. 키가 작아서 고민인 청소년이라면 채널 고정. 여러분의 키를 쑥쑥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공개합니다. 친구들 사이에서 큰 키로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는 강민이.
키 크고 힘세고 달리기도 빠르고 많이 부러워요.
강민이가 이렇게 키가 크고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? 그 비밀을 찾기 위해 직접 아이를 따라가 보기로 했는데 학교를 파하기가 무섭게 강민이가 향한 곳은 바로 태권도장. 참새가 방앗간을 들르듯 하루도 빠짐없이 강민이는 이곳을 찾는다는데 이 이유는 바로 키의 비밀이 여기에 숨어있기 때문. 제작진 관찰에 들어가 보는데 민첩하고 화려한 태권 동작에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. 이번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듯이 동작을 따라하는 아이들. 가만히 보니 율동 같기도 하고 체조 같기도 한데 이 알쏭달쏭한 동작들은 대체 뭔가요?
우리가 우리 전통 무술 태권도의 부드러운 성장 체조를 결합해서 만든 체조인데요. 왼쪽과 오른쪽을 균형 있게 운동을 시켜줍니다.
그렇다. 강민이가 키가 큰 이유는 바로 이 체조에 있었다. 아이들의 키를 쑥쑥 키워준다는 태권 성장 체조. 그 효과는 실로 놀라울 정도라고.
키가 얼마나 컸어요?
8cm. 10cm 조금 안 되게 컸나?
15cm 정도 컸어요.
태권 성장 체조는 이렇게 좌우의 균형을 맞춰 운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키가 크는 것뿐 아니라 자세 교정에도 탁월하다고. 그중 강민이는 태권도의 최대 수혜자다.
성장체조를 많이 해서 키 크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현재 또래 친구들보다 한 뼘이나 키가 큰 강민이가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작은 키에 속했다는데.
친구보다 작았으니까 같이 어울렸던 친구하고는 작고 또 엄마 아빠가 좀 작다 보니까.
아들이 또래 아이들보다 작은 것이 부모를 닮아서 그런 게 아닐까 늘 마음에 걸렸다던 엄마. 수소문 끝에 내린 선택이 바로 태권도였다. 이후 강민이는 1년 새 10cm가 크는 경험을 하게 됐다고.
키가 큰 거 보면은 태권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뭐 영양제나 이런 거 다른 거 먹는 거 전혀 없으니까 밥 먹는 거하고 태권도 하는 거밖에 없으니까.
그렇다면 태권 성장체조, 이 동작들이 정말 성장판에 영향을 주는 게 사실일까?
8번?
네, 태권도는 양측 운동일 뿐만 아니라 빠르게 움직이는 동작, 즉 민첩성을 높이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성장판에 자극을 주는데 아주 적절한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하체를 끊임없이 운동을 시키기 때문에 제대로만 한다면 성장체조가 어린이 성장에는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.
충분한 영양과 생활습관, 그리고 태권도의 삼박자가 잘 들어맞아 키가 훌쩍 자란 강민이. 앞으로 얼마나 더 크고 싶니?
186cm까지는 크고 싶어요.
강민아, 너의 바람대로 꼭 이루어지길 바랄게. 당신의 아이가 키가 작아 고민이라고요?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아이 손을 잡고 태권도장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.